군사 독재 정권 아래에서 글을 쓰는 것도 어렵던 어느 날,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날아온 편지 한 통을 받게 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유월 육일 스튜디오 데 우슐루, 안달루시아의 개, 감독 루이스 부뉴엘, 각본 루이스와 살바도르. 두 사람이 영화를 만들었다고.
남자, 여자, 면도칼, 오른딸.
남자, 여자, 면도칼, 오른딸.
손바닥, 구멍, 입술, 권총, 사고의 받아쓰기 무의식을 그려 수정처럼 맑고 투명하고 뒤섞이지 않는 객관성.
손바닥, 구멍, 입술, 권총.
세상은 합리적이지 않아 설명 불가능한 세상을 그려. 남자, 여자, 면도칼, 오른팔, 손바닥, 구멍, 입술, 권총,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해변. 그들의 영화야말로 한 편의 시다. 시인 루이스 부뉴엘은 침묵하는 것을 통해서 최고의 이야기를 만들었다. 시인?
현대사회는 추악한 유형물과의 관계성을 부정했습니다. 우리는 문화와 교육의 영역을 철저히 폐지했습니다. 카메라는 놀라울 만큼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사물을 그려냅니다.
기계의 정확성, 너희의 세, 새로운 이미지.
이 영화야말로 우리가 사고의 한계에서 완전히 해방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현실주의입니다.
남자, 여자, 면도칼, 오른팔, 손바닥, 구멍, 입술, 권총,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해변, 말장난 같은 예술, 아무 의미 없어.
개미.
안달루시아의 개? 이게 재밌어?
남자, 여자, 면도칼, 보름달, 손바닥, 구멍, 입술, 권총, 자전거, 당나귀, 피아노, 시체, 수사관, 해변, 피, 살, 개미.